안녕하세요. 류수입니다. 오늘은 제가 앞으로 10년 대한민국 부동산을 가져왔어요. 이 책은 앞으로 우리나라 2019년부터 2029년까지 어떤 변화가 있을까, 이거를 예측해서 써놓은 책입니다. 앞으로 10년을 보는 책은 별로 없단 말이에요. 다 과거에 내가 어떻게 어떻게 해서 돈을 벌었다는 그런 책만 있고, 이렇게 미래를 내다보는 책. 미래를 내다봐도 너무 또 멀리 내다보면은 현실감이 없잖아요. 근데 이거는 바로 2019년부터 2029년까지를 봤단 말이에요. 그래서 어떤 책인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우선 이 책의 저자는요, 김장섭이라는 분이고 필명은 조던으로 활동하고 계세요. JD 부자연구소 소장이시고요. 현 MBC 이코노미 칼럼니스트고 스카이데일리 칼럼니스트, 텐인텐 리더스 칼럼니스트예요. 그리고 낸 책으로는 실전 임대사업 투자기법, 뭘 해도 돈 버는 부동산 투자 습관, 1,000만 원으로 시작하는 재개발 투자. 이거 굉장히 괜찮죠? 1,000만 원 가지고 시작할 수 있는. 2016년 올해의 책 후보에 선정되었으며 부동산 분야 판매를 1위를 기록한 대한민국 부동산의 미래, 이걸 비롯해 한국의 1,000원짜리 땅 부자들, 1,000원짜리 땅이 있나 봐요. 4차 산업혁명시대, 투자의 미래 등이 있다. 절판된 책은 중고서점에서 수십만 원에 거래되고 있다. 놀랍죠? 지금 나온 책도 아니고 이미 옛날에 절판된 책인데 그게 수십만 원에 거래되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한번 이분이 쓴 책을 검색해서 알아봐야 되겠어요. 자, 이분이 그러면 어떻게 해서 이런 책을 내게 됐나. 여기 맨 앞에 여기 겉표지부터 이렇게 나와 있는데 투자의 위험한 시기 있잖아요. 그거를 싹싹 피해서 앞으로 다가올 그 미래의 투자 가치를 제대로 알고 하셨더라고요. 자, 그럼 어땠는지 알려드릴게요. 2004년 무렵 경매로 시작해 부동산 투자에 본격적으로 뛰어들었다. 재개발에 뛰어든 계기는 이미 포화된 경매 시장에서 남다른 수익을 거두려 한 틈새 투자 방법이었다. 2007년도 재개발 강풍이 불기 전 이미 남들과 다른 재개발 투자로 상당한 수익을 거두었다. 2008년도 금융위기 전 재개발 투자는 강풍에 이르렀고 과감하게 아직 누구도 눈여겨보지 않았던 지방 투자로 나선다. 2008년도에 이미 지방 투자로 나섰대요. 지방 투자의 핵심은 임대사업에 관한 것이었다. 2008년도 금융위기가 터지고 비싸게 산 재개발 빌라들이 경매로 쏟아져 나올 때 임대 수익을 거두며 지방 투자에 몰두한다.
가장 부동산 시장이 안 좋은 2012년도에 수도권 주택시장과 상가시장으로 눈을 돌린다. 그러니까 2012년도에 수도권은 다 완전 꽝꽝 얼어있던 시기였거든요. 근데 제가 그때 집을 팔았어요. <laughs> 이제 거의 헐값에 팔았죠. 그런데 이분은 이제 그때 사들인다는 거죠. 지방이 수도권보다 더 주목받으면서 인프라는 안 좋은데 가격이 올랐고 인프라 등 제반 여건의 주택과 상가에 뛰어든다. 본격적으로 상가 투자를 했으며 1층보다는 2층 이상의 구분 상가와 1기 신도시 hot place 상권 분석하고 투자하여 안정적인 임대소득을 거둠과 동시에 수도권 아파트에 주목하여 적은 가격으로도 살 수 있지만 향후 가격이 회복되었을 때 좋은 가격을 받을 수 있는 우량 지역에 투자하여 이후 큰 수익을 거둔다. 보통 우리는 1층 상가가 좋다고 1층 상가만 보는데 이분은 2층 상가를 봤다는 거죠. 2층 이상의 상가. 여기에 상가에 대한 내용도 있어요. 최근에는, 이게 중요하죠. 최근에는 부동산으로 서울의 재개발 투자와 앞으로 절대 망하지 않을 2호선 역세권의 쉐어하우스 투자, 그리고 토지 투자인 농지연금 투자를 하고 있으며 4차 산업혁명 주식과 세계 1등 주식 등에도 투자하고 있다. 앞으로 펼쳐질 새로운 시기는 국내 경기와 세계 경기의 전반적인 움직임을 볼 수 있는 폭넓은 식견을 가져야 제대로 된 경기 방향을 예측할 수 있다. 자, 그러면은 앞으로 10년 대한민국 부동산에 어떤 일이 일어나는가 궁금하잖아요. 이 책은 앞으로 10년, 2019년에서 2029년 한국 부동산에 대한 이야기다. 그동안 부동산 이야기는 답이 정해져 있었다. 시장에 이미 들어온 사람들은 오를 것이다. 아직 시장에 진입하지 못한 사람들은 내릴 것이다. 그렇죠? <laughs> 지금 이제 부동산을 소유하고 계셨는지 아닌지 거기에 따라서 이제 의견이 갈라지죠. 대개는 시장에 들어온 사람들이 이기는 게임이었다. 맞아요. 조정을 받았어도 이게 계속 부동산 가격이 서서히 상승을 했기 때문에 들어온 사람들이 수익을 먼저 냈죠. 다가올 10년은 다른 조건에서 부동산 시장이 움직일 것이다. 그런데 이제는 2019년 초두에 한국 부동산의 미래에 대한 이야기를 하려고 한다. 자, 이제 2019년도에 제3기 신도시 건설 계획을 발표했단 말이에요. 3기 신도시를 사서 가야 될지, 아니면 내가 1기 신도시에 있는 사람들은 계속 머물러 있어야 되는 건지, 아니면 수도권으로 진출해야 되는 건지 좀 갈등을 하게 된단 말이에요. 그런 거에 대해서 여기 써주셨어요. 자, 서울과 가까운 과천 정도만 어느 정도 서울의 수요를 분산하겠지만 다른 3기 신도시들은 의문부호가 남는 게 사실이다. 이유는 서울의 수요가 어떤 것인지 제대로 파악하지 못했기 때문이다. 서울의 수요란 바로 세계화에 따른 지방 공장의 해외 이전이다.
세계화가 진행되면서 지방 공장은 인건비 절감과 관세 등으로 해외로 빠져나가고 있다. 그러나 서울은 대기업의 본사와 R&D 등으로 오히려 더욱 집중되는 결과를 만들어냈다. 그러니 서울은 대기업 본사가 있어서 사람들이 몰린다는 얘기인데 현재 서울에 있는 대기업 본사는 100개 중 64개이다. 50%가 넘죠. 64개면. 경기도권에서는 서울로 출퇴근하려는 수요가 넘쳐난다. 그 중에서도 대기업 본사가 많은 서울 강남, 서울시청 인근에 대규모 주택 공급이 가능해야 한다. 상황이 이러한데 현재 3기 신도시는 과천을 제외하고 이러한 수요를 충족할지 의문이 든다. 그러니까 과천만 괜찮다고 하셨어요. 자, 그러면은 그 멀리 뭐 광명, 남양주 이런 데 3기 신도시가 또 생기잖아요. 그쪽은 조금 안 좋다고 평가하시는 것 같아요. 아파트 공급은 향후 10년 후면 사회적으로 문제를 일으키게 된다. 왜냐하면 1990년도 1기 신도시가 시작되었고 내년이면 거의 30년이 다 되기 때문이다. 문제가 되는 것은 아파트의 수명이 40년이라는 점이다. 그런데 1기 신도시만 하더라도 40년이 넘어도 재건축이 안 되는 아파트가 허다하다. 바로 용적률 때문이다. 제가 살았을 당시만 해도 30년이 거의 다 돼가는 아파트였단 말이에요. 그래서 아이를 씻기려고 보면 막 녹물이 줄줄줄 나왔어요. 이렇게 수돗물을 탁 틀면은 녹물이 너무 많이 나와서 어느 정도 틀고 나서 좀 지나야지 이 녹물이 안 나오는데, 그래도 녹물이 계속 나오니까 거의 대부분 아파트들마다 그 연수기를 달아야만 샤워를 할 때도 좀 이렇게 안심이 되는 거예요. 그 새빨간 녹물에 어떤 물질이 있을지 막 겁이 나요. 지금은 어떨런지 모르는데 가끔씩 뭐 노후 배관 교체 공사 완료 막 이런 게 써붙이거든요. 그러니까 그만큼 리모델링 하기가 힘드니까 이런 배관 공사를 하는 것 같아요. 근데 이 배관 공사가 쉽지도 않고요. 일일이 그 끝에까지 될 수가 없고 아마 일부분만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분당에 보면 항상 무슨 배관 공사 하느라고 도로를 많이 뒤집고 있답니다. <laughs> 서울 강남 중심에서 어느 정도의 거리까지가 안전한 부동산 투자가 될 수 있는지 또 알려주고 있어요. 현재는 서울의 2호선 역세권 라인으로 좁히는 게 더 낫다고 판단한다. 그러니까 2016년도만 하더라도 이분이 생각할 때는 30km 정도 떨어졌으면은 괜찮다고 했는데 더 가까운 거리로 좁힌 거죠. 부동산 투자에 안전한 곳. 그게 바로 그 서울의 2호선 전철 라인이라는 거예요. 이유는 서울의 2호선 역세권 라인도 가격이 그리 높지 않다. 물론 아파트 가격은 높지만 앞으로 재개발이 될 만한 빌라나 단독주택, 그리고 1가구 트렌드 변화에 따른 역세권 오피스텔, 주상복합은 쉐어하우스 용도로 괜찮을 것 같다. 그래서 이분은 그 멀리 있는 3기 신도시나 이런 데보다도 서울의 2호선 라인에 있는 빌라 그리고 단독주택을 투자지로 보면 좋다고 말씀하신 거죠.
여기에서 부동산 투자할 때 주의할 점을 써주셨어요. 성공 투자를 하려면 이것만은 반드시 체크하자. 내가 좋아하는 부동산이 아니라 남이 좋아하는 부동산을 사야 성공한다. <laughs> 남이 좋아하는 물건을 사라는 거죠. 내가 좋아하는 부동산은 내 집 근처의 부동산이다. 바꿔 말하면 좋은 것이어서 좋아하는 게 아니라 내가 살고 있는 동네니까 좋은 것이다. 내 눈에는 좋은 동네지만 남 보기에는 별로인 동네가 대부분이다. <laughs> 맞아요. 저 분당에 살았을 때, 그 구미동 맨 끄트머리 아파트인데 거기가 너무 살기 좋은 거예요. 막, 여기는 분당에서 가장 공기가 좋아. 막 이러면서, 여긴 너무 조용하고. <laughs> 그런데, 남들은 그 구미동을 별로 안 좋아하더라고요. 저는 구미동 앞에 미금역도 있고 오리역도 있고 해서 뭐 그렇게 불편하다고 생각하지 않았어요. 다른 사람들이 보기에는 별로 안 좋게 보더라고요. 그래서 이분이 <laughs> 어떤 아파트를 사야 될지 또 알려주셨어요. <laughs> 집값 상위 부동산은 내가 살고 있는 곳과 다른 곳일 경우가 많다. 모든 것은 가격이라는 지표에 나타난다. 사람들은 학군, 역세권, 위치, 로얄층, 향, 구조 등 모두 따진 다음에 대답을 내놓는다. 하지만 그럴 필요가 없다. <laughs> 뭐 학군이 어디네, 뭐 역세권이네, 뭐 로얄층이네, 이게 다 필요가 없다는 거죠. 상상을 벗어나는 대답을 해주십니다. 어디 아파트가 비싸냐 하고 물어봐서 더 비싼 아파트가 살기 좋은 아파트이다. 우리가 따지는 모든 요소들이 가격이라는 지표에 녹아 들어가기 때문이다. 결국 내가 사는 곳이 집값 상위 아파트와 거리감이 있을수록 사실은 살기 좋은 아파트가 아닐 수 있다는 걸 깨달아야 한다. <laughs> 야, 이런 괴리는 왜 일어날까? 왜 그럴까요? 그 가격이 비싸면 좋은 아파트고 가격이 싸면 나쁜 아파트라는 거죠. 그것은 내가 가진 돈이 형편없이 적기 때문이다. <laughs> 적은 돈으로도 좋은 아파트가 될 수 있는 남들이 선호하는 입지의 재개발 정도가 대안이 되지 않을까 한다. 그렇죠. 이미 지금 아파트들은 좋은 곳은 너무 비싸죠. 그런데 이거를 나는 돈이 적은데 그럼 포기해야 되나? 할 수가 없나? 이렇게 하지 말고 10년 뒤를 내다보라는 거죠. 10년 뒤에 어디가 재개발이 될지. 그러면 바로 입지가 좋은 그런 재개발이 될 만한 장소를 알아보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분이 보면은 굉장히 딱딱 부러지게 말씀을 해주세요. 그만큼 그 세월의 그 공부량이 딱 녹아나는 것 같아요. 이 책 안에.
책 한 권으로 이분이 연구하신 그 모든 거를 엑기스만 쪽 빨아먹는 느낌이에요. 매달 400만 원씩의 월세가 나오는 상가는 얼마나 돈이 필요한가? 자, 1기 신도시, 부천, 일산, 분당, 산본, 평촌의 hot place. Hot place는 시간당 1000명 정도가 지나다니는 곳이래요. 그 중에 1층 상가를 사서 월세를 받는다고 했을 때 현금이 약 12억이 필요하다. 1층 상가는 굉장히 돈이 많이 필요하다는 거죠. 그렇다면 분양 면적 22평의 가격은 6억 6천만 원이 된다. 이런 상가를 가지고 있으면 보증금 5천만 원에 월 200만 원 정도의 수입이 발생한다. 그러니 400만 원이 되려면 이런 상가 두 개가 있어야 하고 13억 2천만 원의 매수 자금에 보증금 1억을 빼면 12억 2천만 원이 필요하다. 12억을 모아서 한 번에 이런 물건을 사면 된다. <laughs> 자, 광교나 위례, 동탄 같은 곳의 상가는 분양이 얼마인 줄 아는가? 이곳에 딱 2배이다. 즉 분양 면적 22평의 분양가가 13억 정도 한다. 그런데 2배가 더 비싸다니 이런 물건을 사는 순간 6억 5천만 원을 손해보는 장사이다. 그런데 왜 사는가? 상가의 적정 가격을 정확히 모르기 때문이다. 1층을 고집하지 않는다면 3층 이상을 사도 된다. 3층 이상의 상가는 수익률이 1층보다 높다. 4억 정도면 월세 200만 원이 나오는 사무실 용도의 구분 상가를 살 수 있다. 이렇게 하면 8억으로 월세 400만 원의 수입을 올릴 수 있다. 다만 3층 이상의 상가는 공실의 위험이 있으니 주의하길 바란다. 주택으로 내려오면 수익률이 더 떨어진다. 그러니 상가를 모르고 월세를 논할 수 없다. 상가가 그만큼 투자 대비 많은 수익을 얻을 수 있다는 거죠. 월세로 받기에는. 그럼 매월 10만 원씩 투자해서 50세 은퇴 시 40배, 100배 오를 곳에 투자한다. 오, 40배, 100배 오를 만한 곳이 뭐가 있을까요? 자, 그러면 어떻게 해야 우리가 대한민국의 미래를 대비할 수 있을까요? 자, 이분은 재건축을 많이 했는데 어느 곳이 재건축이 되냐 이런 거죠. 서울은 재건축을 하는 곳이 많다. 강남은 당연히 재건축이 가능하다. 왜냐하면 강남의 아파트 평균 가격이 3,500만 원에 달한다. 서초구도 3,200만 원, 송파구는 2,500만 원. 한강변이 보이는 곳은 무려 1억이 넘기도 한다. 강남은 다른 구에 비해서 1,000만 원에서 2,500만 원 정도 비싸다. 그래서 재건축이 활발하며 중층 재건축인 은마, 압구정, 현대, 잠실주공 5단지 재건축 얘기가 나오는 것이다.
이 증거를 통해 우리가 알 수 있는 사실은 강남은 되어야 재건축이 된다는 것이다. 그렇지 않은 동네는 중층 재건축은 꿈도 못 꾼다. 그러니까 우리의 일기 신도시들, 그 오래된 아파트들, 1990년대에 지어진 아파트들은 재개발하기가 쉽지가 않다는 거죠. 이 얘기는 곧 그 지방에 있는 아파트들도 재개발하는 게 쉽지가 않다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 수도권에 서울, 그것도 강남에만 재건축이 잘 된다는 거죠. 목동, 분당 정도만 재건축이나 리모델링이 가능하고 이 역시도 아파트 가격이 올라줘야 가능한 시나리오다. 현재처럼 가격 오름세가 지지부진하면 재건축은 힘들다. 오, 무서워요 진짜. 그 수많은 아파트들이 다 재개발이 안 되고 그대로 있으면은, 지금 제가 세종시에 와봐서 살고 있지만 얼마나 좋은지 아세요? 그 아파트 빌라 단지 안에 차가 하나도 안 다니고요. 아이들 놀이터가 있는데 그냥 놀이터만 있는 게 아니라 여기에 물놀이장에 다 있어요. 세종시에 웬만하면은. 그래서 여름에는 멀리 물놀이장에 갈 필요가 없어요. 오션월드 이런 데 있는 그런 물분수, 그게 단지 안에 있다니까요. 그러니까 아이들이 단지 안에서 한여름이 되면은 이거를 틀어줘요. 주말에. 그럼 아이들이 이제 튜브 들고 수영복 입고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이 아파트 단지, 내일은 저 아파트 단지 가서 애들이 친구 따라서 막 단지에 이동하면서 물놀이를 해요. 하지만 오래된 아파트를 가지고 있는 집주인으로 있어 봤을 때는 이게 안 팔리면 속이 타요. 너무 어렵게 어렵게 팔았어요. 지금 뒤에 보이는 책장이 편백나무인데 그때 편백나무로 집을 인테리어를 했단 말이에요. 근데 그거를 시설비 하나도 못 받고 시세보다도 더 저렴하게 팔았어요. 그러니 오래된 아파트를 가지고 계신 분들은 빨리 생각을 바꾸셔야 되겠죠. 그런데 왜 좋은 곳을 찾으려고 임장을 다닐까? 투자금이 부족하기 때문이다. 돈이 모자라니 임장을 다녀야 하고 임장을 다녀서 가성비 좋은 곳을 찾아야 한다. 가성비란 내가 가진 돈 대비 많이 오를 곳이다. 그래서 교통 여건이 좋아지는지, 대규모 산업단지가 근처에 있는지, 학군은 어떤지, 앞으로 좋아질 호재는 무엇인지 보는 것이다. 그러나 이래서는 오를 리가 없다. <laughs> 열심히 임장 다녔는데 이럴 필요도 없다는 거예요. 와, 오를 것이라는 희망과 자기 위안만 있을 뿐이다. 마치 기업의 재무제표를 보는 것과 같다. 재무제표가 좋다고 좋은 기업은 아니다. 아니, 좋은 기업은 맞지만 주가가 많이 오르지 않으면 투자자에게는 좋은 기업이 아니다. 그렇죠. 투자한 사람한테 많이 올라야 좋은 거죠.
투자자에게 좋은 기업은 가성비 대비 많이 오를 기업, 이런 기업은 따로 있다. 원래 우리가 알고 있는 기업이다. 우리가 많이 먹는 패스트푸드가 무엇인지, 우리가 많이 타는 자동차가 무엇인지, 우리가 많이 사용하는 컴퓨터가 무엇인지만 보더라도 좋은 기업은 널리고 널려 있으며 그 기업들은 망하지 않고 꾸준히 오르며 그 기업만 사더라도 돈이 모자란다. 부동산이건 주식이건 우리가 딱 들어서 살고 싶은 곳, 가지고 싶은 곳이 좋은 부동산, 좋은 기업이다. 좋은 것은 정해져 있으니 그것을 사자. <laughs> 부동산 살 때 고민하지 말자. 그냥 내가 가진 돈에서 최고로 비싼 곳을 사면 된다. <laughs> 앞으로 미래를 어떻게 대비해야 되냐고 물어본대요. 그러면은 이렇게 말한대요. 비싼 곳을 사세요. <laughs> 왜냐하면 사람들은 이미 다 가격을 정해놓았다. 아주 미세하고도 자세하게 말이다. 내가 묻지 않아도 층과 방향 그리고 역과의 거리, 아파트, 브랜드, 동네 등을 다 따져서 말이다. 그런데 뭐하러 고민하고 묻는가? 이미 가격에 다 나와 있는데 말이다. 좋은 것은 정해져 있으니 그것을 사자. 그럼 왜 역세권 부동산을 사야 할까? 앞으로는 학군 수요가 좋은 대단지보다는 역세권이 더 유망하다. 나홀로 아파트, 오피스텔, 주상복합 아파트를 포함해서 말이다. 지금까지 주목받았던 주거용 부동산은 학군이 좋은 대단지 부동산이었다. 그러나 앞으로 1, 2인 가구로 재편이 되고 청년 실업이 심해지면서 수익률이 좋은 월세 부동산이 더 필요해지는 상황이다. 반면 기존 부동산은 학생 수의 감소로 그 장점이 줄어들게 된다. 우리나라가 일본과 비슷한 불황이 온다는 가정하에 가장 타격을 덜 받을 종목이고 임대소득을 비롯해서 쉐어하우스, 주택연금과 같은 여러 가지 임대상품으로의 변형도 가능하다. 자, 그러면은 이 책을 보고 느낀 점, 비싼 곳이 좋다. 내 돈 한 돈에서 비싼 곳을 사라는 거죠. 그리고 가장 역세권, 가장 교통이 편리한 곳, 그리고 우리나라 2호선, 서울 도심의 2호선 라인의 빌라나 그 원룸 이런 것도 앞으로 10년을 내다봤을 때 투자 가치가 있다고 하셨어요. 네, 한번 이제 그런 것도 한번 찾아봐야 되겠죠? 네. 앞으로 10년 대한민국 부동산 우리 다 같이 도전해 봅시다. 오늘 책 내용이 좋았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네, 그러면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